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지금 시간은 어, 시계가 지금 핸드폰을 충전을 다 하고 있어가지고 네, 아홉 시 아마 삼십 분 정도 되었고요. 지금 여기는 이제 서울이 아니라 경상남도 진주예요. 제가 오늘 그 경상남도 하동 쪽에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거기 이제 들렸다 하동에서 이제 바로 서울로 올라가기 시간이 조금 애매했어요. 그리고 오늘 또 일 처리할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 하동 옆이, 옆이 이, 이쪽으로 오면 별로 멀지 않더라고요. 진주라는 곳에서 이제 조금 전까지 이제 진주 성도 구경하고 뭐 이것저것 또 이제 그 하연옥이라는 곳에서 냉면도 좀 먹었어요. 냉면이 참 맛있더라고요. 비빔냉면. 네. 그 이제 나머지들은 또 정리해서 진주 편으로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, 원래 이제 노트북을 좀 가지고 왔는데 노트북이 지금 계속 이제 오류가 나서 와이파이 이제 같이 좀 켜놓고 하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오류가 나서 <laughs> 이제 휴대폰도 겨우 이제 이렇게 좀 했습니다. 여기 이제 숙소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은 좀 그래서 이제 이 와이파이나 통신이 그렇게 좋지 않은 관계로 짧게 좀 진행을 하고, 오늘 이제 이 제가 라이브 켠 목적은 이제 저희 러브라이프티비가 어 일 년 이제 개설하고 일 년 일 개월 만에 삼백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. 먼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또 저번에 이제 이백 명 돌파 때 동해에서 했는데 마침 삼백 명 돌파 때 제가 또 개인적인 일로 이제 경상남도까지 왔는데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리 잘 들리시죠? 오늘은 좀 가볍게 테라로 한 잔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삼백 명 치얼스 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테라의 이 맛이 또 좋네요. 안주를 좀 여러 개를 샀는데 이거 버터구이 오징어, 그리고 안주바를 많이 내, 뭐 이 요거 한 캔에 안주를 너무 내세운 것 같아요. 질러 이것까지. 이건 아마 안 먹을 것 같은데, 네, 제가 이제 그 맥주나 이제 알코올이 들어가게 되면 얼굴부터 변하는 이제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늘은 이제 좀 짧게 한 오 분 내외로 지금 이 컴퓨터 좀 고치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여기까지 와가지고 노트북 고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, 음, 유튜브 원래 이쪽에서 조금 편집은 아니더라도 이것저것 좀 옮겨 놓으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했다. 여기 이제 숙소는, 음, 진주성 부근이에요. 진주성하고 도보거리고요. 이제 이 진주라는 도시가 남강이 있고 그 남강을 끼고 이렇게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도 사실 이 진주라는 곳이 지나치기만 했지 여기를 이렇게 자세히 둘러본 적은 이제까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처음이죠. 이 진주라는 곳을 우연한 기회, 오늘 또 우연한 기회가 왔죠. 사실 이제 하동이나 구례나 이쪽 라인들을 화개장터까지 다 가봤는데 요 진주까지 올 일은 또 없었죠. 그래서 진주에 와서 진주 냉면도 보고 진주성 보고 남강, 이 남가람 공원이라고 쭉 둘러봤습니다. 그래서 그까지 다 둘러보고 이렇게 오늘 삼백 명 기념으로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이 숫자가 작아요. <laughs> 네, 거의 나만의 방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인데, 근데 이백 명 때도 그랬지만은 사실 이제 이 백 명, 백 명씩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뭐랄까, 음, 아직 수익이 전혀 발생을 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뭐 어떤 책임감이나 이런 것보다는 열심히 계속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특히 이제 여러분도 이제 어제 눈 그 산속에 설경 영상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, 음, 조금 더 이제 그런 좀 일상적인 거 그리고 여행적인 거를 많이 하고 싶어요. 지금도 사실 이제 운전을 오늘 좀 많이 했습니다. 아침부터 운전을 좀 많이 했는데 거의 네 시간, 다섯 시간 이렇게 넘게 좀 했는데 또 이렇게 방송을 켜니까 힘이 나네요. 네. 여러분, 치얼스. 네. 그래서 이 오늘은 좀 짧게 마칠게요. 오, 육 분 사이에 이제 마치도록 하고, 마침 컴퓨터도 지금 재부팅이 되는데 뭐 잘 안 될 것 같긴 해요. 계속 와이파이가 꺼져 있네요. 원래 좀 보면서 같이 하기로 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그 컨텐츠들 이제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좀 올리는데, 자동차 쪽도 조만간 좀 폐차장을 방문할 생각입니다. 물론 폐차장에서 촬영 협조를 해줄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래서 제가 관심이 있는 좀 방향지시등 소리들 좀 모음을 더 적극적으로 해볼까 하고, 또 자동차 쪽 그 동호회도 지금 접촉은 하고 있어요. 근데 어우, 이거 맥주를 마셨더니 사실 그 자동차 쪽, 쪽 동호회도 좀 힘든 게 본인들 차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간단히 방향지시등 찍는 거 빼고는 사실 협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. 그래도 컨텐츠 계속 할 예정이고, 제가 내일은 또 이제 아마 일정이, 어우, 이거 맥주를 계속 들어갔더니 내일 일정은 아마 지금 내일 이제 포항을 들렸다 서울로 다시 올라올 일정이 되는데, 만약에 시간이 너무 포항에서 지연이 돼버리면은 아마 하루 더 그쪽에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토요일에는 무조건 서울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, 또 영상들 밀린 것도 편집하고 또 근무도 제가 이제 이번 휴일에 있다 보니까 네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어쨌든 그 구독자 삼백 명 돌파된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사백 명, 오백 명, 뭐 천 명, 이천 명 계속 노력을 할 것이고, 또 부족한 점 많지만 계속 재밌게 좀 만들려고 합니다. 사실 여행을 다니면서 저도 이제 편집을 하다 보면 같은 말도 계속 반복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. 네. 그런데 음, 이게 어, 어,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방송을 켜다 보면 그 말이 좀 그렇게 많이 나오는, 같은 말이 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조금 이제, 어, 좀 주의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삼백 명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여기서 오늘은 진주에서, 경상남도 진주에 여기 이제 골든 튤립 호텔이에요. 골든 튤립 남강이라는 호텔인데, 나중에 이 호텔 지금 다 찍었거든요. 그거 한번 영상으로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조식 먹고 아마 이동을 할 계획이에요. 진주에서 좀 짧게 시간을 오늘 보냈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